애기들 다 무등 태웠어.
엄마.
빛이 나오니까 그래도.
응. 바나나가 있고. 오늘 잘했어.
채연이 나왔으면 힘들 뻔했겠다. 깜깜하고. 어, 이제 시작하나 보다. 서마동. 드론은 뭐 하려고 왔다 갔을까? 궁금하긴 하다.
촬영.
아, 촬영?
촬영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위에서 찍어가지고. 새빛 향연. 어, 뭐가 나온다.
응. 공 같은데?
어? 아, 저기가 가운데구나.
올해가 부산 영화인가?
맞아.
아, 그래서 진짜 좀,
어? 안 보여?
사람들이
그러니까. 어머.
오! 그래서 용으로
오, 보이긴 한데 조금. 엄마도 좀 가려져서 보여, 근데.
저기 하늘에서 비친 건데 저기에도 비쳐?
저기, 여기 센터에서 비추는 것 같은데, 여기.
네?
지금 무대 여기 세워놓은 거.
나 하늘에는 그럼 왜 비치는 거야?
저 뒤에서 뭐 쏘니까?
레이저 쏘는 것처럼 보이려고 그러는
전주도 멋스럽고 수원도 멋스럽긴 하다. 경주도 그렇고, 그치? 전통이 살아있는. 채인 저기 서, 저기 서, 비었다. 저 자리에 올라가서 서. 보일 것 같은데? 에이, 잘 뺏겼네. 비었을 때 확 가야지, 저기 어린이가. 깜짝이야. 너보다 더하네, 저 아줌마는. <laughs> 걸렸대네.
늑대다, 늑대. 곰인가? 호랑이인가?
어디 있어? 아, 저 달에?
누가 잘해?
저기 가운데. 저기가 메인인가 봐. 달 옆에. 호랑이야, 뭐야?
호랑이네, 호랑이.
호랑이 같은데? 어? 저기 달 옆에 저기. 저기 사람 엄청 많다. 취사 같은데. 그러니까 나중에 엄마 할머니 되면은 아들들이 이런 데 모시고 와줘. 명절에 집에만 있지 말고. 알았어? 응? 아저씨 몰랐죠?
어? 죽은 사람 제사 지내지 말고 산 사람 이런 데 데리고 와서 구경시켜줘. 그게 좋아, 엄마는. 이제 캐디언 같은 퍼포먼스도 막 나오는 거 아니야?
엄마 온다.
와, 오! 우와!
오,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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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와, 춤추는 거. 팔성원 그런 건가 보다. 어, 간지러. 발목에 모기 물렸나 봐.
아빠 여기 저거 안 가?
오, 드론 또 왔다, 또 왔다. 사람 엄청 많네. 오, 깜짝이야. 왜 내 얼굴이 나와? 정현이 소원대로 NC가 올라가겠다, 야. <laughs> 아이고, 깜짝이야. 정조 얼굴 나오면 찍어야겠다, 여기다가.
모르겠네?
어, 불 나왔을 때 찍으려고 그랬는데. 타이밍을 놓쳤어.
전적으로 말을.
날개 달고 하늘로 올라간다, 이제, 날이.
지대로 맞춰서 왔네.
아씨, 모기. 아, 모기가 양말을 뜯어물었는데? 아, 짜증나. 그래도 조선 왕 중에서 영정조가 제일 태평성대였대잖아.
경찰분들은 미래 연장선상이라 멋있지도 않겠어, 그지?
와, 멋지네.